이걸 생각하지 말고 다른 예를 들어 볼게, 알겠지? 지금부터 뭘 하는 거냐면 영분의 영꼴의 극한을 구하는 방법이 있다 이거지. 그게 우리가 우리 이미 우리가 수열 함수의 극한에서 배운 개념이 뭐지? 함수의 극한에서 배운 개념은 영인자의, 그지? 영인자의 약분이지. 영인자의 삭제잖아, 그지? 어떻게 삭제했니? 그지? 옳지. 인수분해를 했었지. 그러니까 인수분해를 통해서 찾았지. 인수분해를 하여, 그지? 찾아서, 그지? 그 다음에 약분을 해서 문제를 풀었잖아. 자, 근데 이렇게 하지 않고 함수의 극한을 풀 수 있는 다른 방법 중에 뭐가 있냐면, 오케이? 미분법을 이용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미분법. 그게 무슨 도함수를 이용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도함수. 도함수를 이용할 수도 있다 이거지. 이 말은 미분 가능 함수일 때만 가능하다는 뜻인 거야. 단 아무 때나 되는 게 아니라 도함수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도함수가 없을 때는 안 돼. 도함수가 없는데 도함수를 어떻게 써? 그지? 미분 가능 함수일 때 가능하다는 거야. 됐니? 오케이. 이게 무슨 말 뜻이란 말이야? 말 뜻이 이런 거야. 예를 들어 볼게. 자, 미분 가능 함수를 하자. 미분 가능 함수. 미분 가능 함수 에프엑스가 있을 때 말이지. limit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가 삼이다. 이렇게 해볼까? 오케이? 이걸 해석해 보자고. 이걸 해석하면 우리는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 일을 넣으면 분모가 얼마니까?
영, 영,
분자도 얼마다? 그래서 에프 일이 얼마다? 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에프엑스가 주어지게 되면, 그지? 에프엑스가 주어지게 되면, 아, 그냥 에프엑스를 주자. 아, 미분가능 함수를 하지 말고, 오케이? 함수를 주자. 에프엑스를 뭐라 할까? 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 해볼까? 그럼 여기는 에이비를 구할 수가 있잖아. 그럼 에프 일이 이라 했으니까 일을 집어넣으면, 그지? 어떻게 돼? 일 플러스 a 플러스 b가 이다 해서, 그지? 미지수 한 개 주겠지? 뭐 b는 뭐라 했나, 뭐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그지? 그 집어넣게 되면 어, limit, 그지? 이게 첫 번째 해석이었지. 그 다음 두 번째로 가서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그지? 에프엑스 빼기 이잖아. 그럼 이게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에
마이너스 A, A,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뭐 이렇게 되나? 이거 인수분해 가지고 풀었잖아. 인수분해, 그지? 아, 영인자 찾으러 갔단 말이야. 근데 이게 무조건 인수분해가 되게 돼 있단 말이지. 영분의 영이니까 어쩔 수가 없잖아. 그럼 여기 x 마이너스 있을 거고 여기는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맞아, 맞아. 그래서 이렇게 약분하고 나서 다시 일을 집어넣었잖아. 그래서 결국 이 마이너스 a가 되고 이 값이 얼마나 소린 거야? 어, 그래서 식이 두 개 나오지. 그래서 요 식 하나와 이 식 하나를 가지고 우리가 a, b를 구했었단 말이야. 이게 뭐였냐면 이 함수의 극한을 이용하는 거지. 얘를 이용하는 거. 이해돼요? 오케이. 이걸 이용하는 방법도 있었다 이거지. 자, 근데 어떻게 풀 수도 있느냐? 도함수를 이용해서도 구할 수가 있다는 거야. 이 문제를 풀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어차피 도함수도 일종의 무슨 꼴일까?
영분의 영.
어, 도함수도 일종의 영분의 영꼴이라는 뜻인 거야. 이해돼요? 좀 정리 좀 하자. 너무 구질구질해졌다. 이렇게 좀 따가자. 그래서 이게 재미 들려가지고. 이게 재밌더라고. 어? 이러면 안 되지. 너무 구질구질했다. 이렇게 하자. 오케이. 됐죠?
네.
자, 그게 아니라 어떻게 풀 수 있냐면 도함수를 이용할 수도 있는데, 자, 그게 무슨 뜻이냐면 말이야. 첫 번째 똑같아. 에프 일이 얼마다? 이다 이거지. 그 다음 두 번째가 뭐냐? 이 이를 뭐로 보는 걸까? 그래, 그렇게 보는 거야. 이해돼요? 그지?
네.
그럼 이게 뭐가 돼?
F prime
옳지. 에프 프라임 일이 삼이라는 거잖아. 그래서 억지로 식을 몇 개 만든 거야?
두 개.
그렇지. 이렇게 풀 수도 있다는 거지. 그지? 그럼 여기다 일 넣으면 이 나온다가 첫 번째 식이고, 도함수를 구해서 그게 중요한 거지. 도함수를 구해서 뭐 넣으면? 일 넣으면 삼이다 해서 식 두 개, 똑같은 말이다.
일.
그지?
네.
오케이. 이렇게 풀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거야. 왜냐하면 이게 가능한 이유가 이 일종의 영분의 영꼴 이 자체도 미분계수가 되는 거라고. 맞냐?
네.
진짜? 이해돼요? 이걸 응용하면 어떤 걸 풀 수가 있냔 말이야. 이 응용을 업그레이드를 시키면 예를 들어서 limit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 백제곱 마이너스 일도 풀 수가 있어. 자, 이거 우리 수열의 극한 개념을 풀, 함수의 극한 개념을 풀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 얘만 뭐 하면?
이,
그렇지. 인수분해 못할 것 같아? 할 수는 있지. 어, 근데 너무 힘들단 말이야. 오케이? 할 수 있어 없어? x 마이너스 찾을 수 있겠어 없겠어? <laughs> 있어. 어, 그지? 하기 싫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때 치환을 쓰는 거야. 무슨 뜻이냐면 치환형이 별게 없어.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얘를 함수의 극한으로 풀기엔 너무 복잡하다는 거지. 대신에 이 함수가 이걸 에프엑스를 뭐로 보냐면 분자 전부 다를 에프엑스로 보는 거야. 뭐 x 백제곱 마이너스 뭐를 이걸 에프엑스로 보는 거야.
일,
그럼 일 넣는 게 얼마다?
영,
즉 에프 일이 얼마 소리야?
영.
어 그러니까 두 번째 단계 가서 limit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잖아. 이게 이거잖아.
네.
크, 뒤에다 뭘 붙일까?
마이너스
그래. 그렇게 푸는 거야. 어? 되죠? 빼기 얼마?
F 일.
이렇게 보는 거야. 에프 일이지.
어? 그럼 이게 뭐가 돼?
F prime
아, 이게 뭘 말한다? f prime 일을 말한 거야. 얘가 뭐일 때? 에프엑스일 때. 그럼 끝났잖아. 얘는 도함수를 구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결국 f prime x는 뭐가 되고? 백 엑스 구십구 제곱이 되잖아. 여기다 뭐 넣으면? 일 넣은 게 너다 이 뜻인 거야. 그럼 얼마야 답이? 백. 넌 답이 백이다 이거지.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다는 거야. 오케이? 이렇게 해도 돼. 얘를 에프엑스로 봐도 돼. 얘를 에프엑스로 보면 얘가 뭘까? 에프 일. 일 넣으면 얘 나오잖아. 에프엑스 빼기 에프 일 이런 뜻이잖아. F, f prime x, f prime 일. 그 너 미분한 거 일 넣으면 다 백. 오케이? 어, 이런 개념인 거야, 말뜻이. 한번 더 해볼까? 자, 한번 더 해보자. limit x가 뭐로 갈까? 이거 풀어볼까? 일분의 뭐래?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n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의 값이 얼마다?
마이너스
십오일 때 n을 구하는 얘기잖아. 괜찮아. 일 넣으면 분모 얼마?
영
일 넣으면 어차피 이거 영 나오잖아. 아, 근데 이걸 인수분해하니까 미치겠잖아. 맞잖아. 그래서 어떻게 한다? 여기서 전부 다를 뭐? 치환, 어, 너를 전부 다를 치환하는 거야. 이거 전부 다를 에프엑스로 치환을 때리는 거지. 이해되죠? 이거 전부 에프엑스로 치환을 때리면 결국 에프 일이 얼마 들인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에프엑스 빼기 에프 영인 거야. 에프 일인 거야. 그지? 그럼 이 전체는 뭐가 돼버린 거야? 그렇지. 에프 프라임 일이 얼마 들인 거야? 이런 뜻인 거야. 그 얘는 미분 가능 함수잖아. 그래서 일 넣으면 된다 이거지. 도함수를 이용하자 이거지. 그럼 에프 프라임 x는 뭐가 되고? n 곱하기 x n 마이너스 일성에 마이너스 이가 되잖아. 여기도 뭐만 집어넣으면 돼?
일
그러니까 에프 프라임 일은 뭐가 되나? n 마이너스 이. 그게 얼마다?
십오.
그래서 n 얼마? 이렇게 푸는 걸 말하는 거다 이거지. 오케이? 어. 되죠? 이렇게 푼다 이거지.